사랑해.
어, 각각? 잠깐만, 잠깐만.
유진 언니 머리끈, 어, 나코 언니 손목 머리끈, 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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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연 언니 발목. 네.
그래, 그래.
무효예요, 무효.
무효, 무효. 이거 무효야, 무효.
원영 씨가 소개한 자신의 신분과 이름이 있었거든요.
어머, 나 무슨 짓을 한 거야?
장미키.
아, 아 비키 맞잖아.
장로키. 오, 사, 삼,
감자. 감자튀김. 블루베리, 초코.
땡.
아휴, 나는 글렀다. 너무 무겁다, 무거워. 와.
언니 제가 있어요.
오!
유진아, 말하고 왜 움직이는 거 같지?
<laughs> 언니 진짜 있어요, 진짜.
되게 멀리서 들려, 원영아, 너의 목소리가.
하나, 둘, 셋.
언니, 얘 돈도 없어.
아니, 내가 내가 임금 책임질 거야.
돈보다 마음.
그래도 채원 언니가 작곡한 곡 뽑았다.
짚라인을 타야 돼.
에이핑크 몰라요.
멀어지지만 조금 더 야, 어, 어, 붙어서서 어쩜 그리 귀여워.
감사합니다. 언니!
저는 원영이가 듣고 싶은 거 들을게요.
오케이. 원영이의 팝송 헤어 Check my nail. Baby, how you feel? 오미자. 온경 오미자.
오미자 고추장을 만들 거예요.
우와, 진짜 맛있겠다. 나 장금이. 오늘은 임금님을 위해서 오미자 고추장을 만들 테야. 자, 장담하건대 우리 장금이 팀이 제일 제대로 찾아온 것 같아요.
맞아요.
마지막에 오미자 넣었을 때 딱 윤기 돌고 싹 되는 거 너무 그냥 진짜 이렇게 퍼먹고 싶었어.
우와. 와. 얘들아, 버섯 버섯. 버섯 탕수육 진짜 좋아하는데.
역시 한우죠. 음. 행복해요.
아, 어떡해. 너무 재밌겠다.
이거 끄떡하면 <laughs> 잘못되겠는걸?
언니 까딱하면 아니에요?
끄떡을 왜 해? 끄떡? 언니!
준비하고 있어?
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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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다. 선생님, 저희 잘 뛸 수 있겠죠?
조금 무섭긴 한데.
좀 무섭긴 한데요.
재밌겠다.
재밌겠다. 입꼬리가 안 내려와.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.
입이 안 움직여.
얼었어. 덜덜덜덜. 이제 저 열심히 뛰고 올게요. 저 잘할 수 있어요.
달리세요! 달리세요! 달리고 있어요! 저 계속 달리고 있어요.
우와, 리조트 다 알았어요. 난 뛸 때도 안 무서웠는데.
아니 얘 뛰는데 떴는데 이미 떴는데 허공에 달리기 하고 있는 거야 얘가.
허공에서 강아지처럼. 음! 뚝불 와우.
뚝불 와우.
뚝배기 불고기 와우. 음. 오늘 하루도 열심히 지내왔고 뜨끈한 국물로 내 마음과 몸을 녹인다. <laughs> 이거 원영이가 기가 막히게 잘 기가 막히게 귀 열고 있을 거거든요 지금.
잘한다. 이런 거예요?
풍술하 옐로 샷.
바로 끝나는 거야.
연습 게임 여러분, 연습 게임, 연습 게임.
좀비 게임 시간이.
아, 이제 마음 편하게 게임할 수 있겠다. 옐라 숑. 초밥 케이크. 아니 아니야. 초밥 초밥 케이크. 초밥 케이크. 초밥 케이크로 하실게요. 깍두기. 깍두기? 깍두기. 어, 깍두기. 깍두기 볶음밥. 깍두국. 한국인의 마무리 깍두기 볶음밥 알아요, 몰라요? 깍두국 알아요, 몰라요?
깍 깍국두라고 했는데.
깍두국 깍두기 볶음밥. 어, 어. 아, 이거 누구야?
나 민주야.
아, 미안해요. 어, 얘 누구야? 나야. 아, 왜 자꾸 같은 팀만 잡혀? 안녕하세요. 어, 저 이거 영화 보고 막 드라마 같은 거 보고 이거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.
재밌다.
재밌다. 으, 촉감놀이 하는 거.
차갑지 않아?
차가워요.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파스타이기 때문에
맞아요. 엄청.
아니, 여기다 다 담는 게 아니라 이탈리안 레스토랑 가면 이렇게 앞에 찌꼬만하게 주잖아요. 접시는 이따만한데 그런 감성을 담아봤어요.
네,
아, 너무 웃겨.
어떻게 이래 진짜.
어떻게 이래? 그러면 나 빼고 뭐 다, 다 봐, 다.
못한대요. 자전거 못한대요.
오세요.
어, 갈까요?
네, 천천히 천천히.
하나, 둘, 셋.
액션!
어, 좋았어요, 좋았어요. 이번은 컷 완전 오케이입니다. 어, 근데 진짜 이팅트립 마지막까지 감동이다.
그러니까.
제가 제일 맛있어 보이는 고기를 줄게요. 짜자잔. 안녕. 잘 먹었습니다. 역시 이팅트립. 안녕. 다음에 또 보자.